아, 십 년 전에 본인이 일 회를 시작했다고 하시는데 어, 정말 십일 회가 오늘 되면서 어, 이곳 마량리 넓은 항만에 이렇게 좋은 날씨 찾아서 오늘 광어 도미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지역이 워낙 넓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외지에서 관광객들이 오셨었는데, 오셨는데 참으로 잘 오셨고요. 환영합니다. 예. 어, 또 우리 그 오세국 조남일 이준희 의원님이랑 어, 또 우리 최병광 수협장님 아침부터 수고하시는데 어, 이렇게 같이 애써주신 분들, 우리 신은성 어, 개-, 개발위원장님 지난번에도 애쓰시는데 오늘 이 또 준비하시느라고 여러 날 어, 우리 임원님들하고 같이 수고하신 줄 압니다. 어, 오늘 행사가 정말 오신 분들 흐뭇하고 그리고 여기서 준비하신 분들이 보람을 찾을 수 있는 제십일 회 광어 도미 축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어, 기원합니다. 그리고 많은 수고하신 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어, 환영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